안녕하세요. 우리는 해피오누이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한국민속촌에 왔는데요. 여러 가지 공연들이 있다니까 한번 들어가 볼게요.
들어오세요.
저희 연극 보러 왔어요. 제목은 해와 달이 된 오늘이래요. 재밌겠죠? 관람해보시죠.
안녕하세요. 제가 재미난 옛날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? 잘했군, 잘했어. 잘했군, 잘했군, 잘했어. 그러게 우리 딸이라지. 떡 사시오, 떡 사. 떡을 사시오, 떡을 사. 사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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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의 떡이로구나. 목숨만 한번 살려주세요. 집에는 머루하고 달래가 제가 오기만을 기다립니다요.
뭐? 집에서 머리하고 다리가 기다린다고?
어떻게 올라갔을까? 응?
그것도 몰라? 참기름을 쓱싹 쓱싹 바르고 올라왔지.
어?
<laughs> 그래.
참기름? 오빠도 꼭 잡아. 영차, 영차, 영차. 올라가고 쿵, 쿵, 콩, 거라, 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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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라, 거라, 콩, 콩. 어머나, 머리다리 어디 갔어요?
조선시대 비보이예요.
이번에는 그 한 발을 슬쩍 들고 앵음으로 또 넘어가 보는 것이네. 아유, 그 잘 넘어가면 친구가 될 것이고 못 넘어가면 큰일 나. 아이, 좋다. 그렇지, 이게 조금 쉬워 보이긴 하지, 그냥. 아이, 천사!
줄타기 완전.
잠시 후 11시 30분. 자, 우리 다원들이 보여드린 기술 한 발로 땅을 짚고 다시 발 위로 올라타는 기술입니다. 주말을 맞이하여 한국민속촌을 방문해주신 여러분들께 예쁘게 인사드리겠습니다.
우리 단원들이 보여드릴 기술, 두 발로 땅을 짚고 높은 점프력을 이용해 다시 발 위로 올라타는 고난이도의 기술입니다. 먼저 창을 멋지게 돌려주고요. 이번엔 저 날카로운 창으로 반대편에 있는 멧돼지 표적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하시고 쏘세요! 우리 마지막 단원 굉장히 아쉽습니다. 했습니다. 이어서 두 번째 화살까지도 준비하시고 쏘세요! 자, 이제 마지막 화살만이 남은 가운데 이 화살까지 성공한다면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 소리야! 이어서 두 번째 단원 올라탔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원 올라탈 수 있을지! 이어서 세 명의 단원들이 말을 타고 등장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은 저 두 마리의 말 위에 다섯 명의 단원들이 탑을 쌓는다면 믿어지시겠습니까? 네 번째 단원까지 올라탔습니다. 이제 마지막 단원이 말 위로 올라타서 앞에 있는 두 단원의 어깨를 밟고 3층 높이로 올라섰습니다.
와서 부부가 되는 의식을 거행하겠습니다. 신부가 먼저 두분절을 하겠습니다.
여기는 옛날 공방들이 모여 있어요. 부채도 만들고 대장간에서 칼도 만드는데요. 한번 구경 가볼까요? 또 대장간부터 가볼게요. 칼 만드는 과정이 정말
신기해요. 저렇게 시커멓게 이렇게 예쁜 숟가락이 있대요. 치킨을 만든대요.
팔이 너무
똥을 빼는 거야. 그럼 60시간을 뺀 게 1500m예요. 그러면 젓가락으로 이렇게 저어. 면 먹듯이 나오죠. 그러면은 이게 여러 가닥이면 실이 안 되잖아. 그래서 요거는 한 가닥을 만들기 위한 기구예요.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걸어서 감아줘요. 이렇게 해가지고 실은 된 거예요. 천연사라서 안에 있어도 무해하대요. 그래서.
여러분, 곤장을 맞으니까 정신이 바짝 듭니다. 생각보다 아프던데요. 여러분, 여긴 감옥이에요. 여기 안으로 들어가 보고 싶다.
제가 감옥에 갇혀보니까 제가 죄를 짓는 느낌이에요. <laughs> 나쁜 짓을 하면서 살면 안 되겠어요.
오늘은 한국민속촌에서 즐겁게 놀아봤는데요.
다양한 공연들이 저희가 꼭 그 이야기 안에 있는 것처럼 느껴졌어요.
공연도 봤고 여러 가지 작품도 봤어요.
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 한국민속촌에 놀러오세요.
이상으로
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꾹! 꾹꾹꾹! 안녕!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바이바이.
잘가!
잘 가!